안녕하세요. 기독교간증 채널 하늘이 들은 사연입니다. 오늘은 어떤 사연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볼까요?
저는 올해 쉰여섯 살이 된 결혼 이십이 년 차 주부입니다. 남편은 동네에서 작은 철물점을 묵묵히 운영하는 참 과묵하고 성실한 사람입니다. 저는 그런 남편을 의지하며 이제는 대학생이 된 두 아이를 키우고 교회 성가대 봉사를 하며 매일을 감사함으로 살아왔습니다. 제 신앙의 반석은 감사였습니다. 저는 서른이 넘어 남편을 만났습니다. 남편은 저보다 네 살 많은 서른 중반의 노총각이었지요. 늦게 만난 만큼 저희는 서로에게 참 헌신적이었습니다. 남편은 말수는 적어도 언제나 듬직한 바위처럼 제 곁을 지켜주었습니다. 저는 매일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이렇게 흠없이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을 제게 보내주셔서 감사하다고. 제 가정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완벽한 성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. 그런데 그 완벽했던 제 성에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은 지난 봄이었습니다. 몇 달 전부터 남편이 이상해졌습니다. 평생 휴대전화를 손에 쥐고 사는 법이 없던 사람이 전화기를 주머니 깊숙이 넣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밤이면 잠도 못 자고 거실을 서성였고 철물점 문을 일찍 닫고 혼자 강변을 걷는 날이 잦아졌습니다. 저는 덜컥 겁이 났습니다. 혹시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닐까? 아니면 가게에 빚이라도 진 걸까? 저는 남편을 붙잡고 물었습니다. 여보, 무슨 일 있느냐고. 무슨 고민이든 말해보라고. 남편은 그저 피곤해서 그렇다며 제 손을 피했습니다. 저는 애가 탔습니다. 새벽 제단에 엎드려 울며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제 남편의 무거운 짐을 제게도 알려달라고, 제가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매달렸습니다. 그리고 어느 토요일 저녁이었습니다. 저는 주방에서 저녁을 짓고 있었고 남편은 거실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. 그때 남편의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. 남편은 황급히 전화를 받아들고 베란다로 나갔습니다. 저는 무심코 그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. 유리창에 비친 남편의 얼굴이 제가 이십이 년간 한 번도 본 적 없는 하얗게 질린 얼굴이었습니다. 남편은 낮은 목소리로, 하지만 격앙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대체 왜 이제 와서 그러냐고, 나한테 원하는 게 뭐냐고 말입니다. 저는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. 남편은 한참 만에 전화를 끊고 거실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. 그리고는 텅 빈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여보, 내가 당신에게 평생을 속인 게 있다고 말했습니다. 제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남편은 저를 만나기 한참 전인 이십 대 초반에 아주 짧게 결혼이라는 것을 했었다고 했습니다. 너무 어렸고 철없던 시절의 불같은 사랑이었지만 일 년도 채우지 못하고 헤어졌다고 했습니다. 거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그 짧은 결혼 생활 속에 아이가 있었다고 했습니다. 딸이라고 했습니다. 남편은 그 여자분과 헤어지며 아이에 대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다시는 찾지 않겠다고 약속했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삼십 대 중반에 저를 만나 지난 이십이 년간 그 사실을 뼈아픈 비밀로 숨기고 살아왔던 것입니다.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럼 지금 그 전화는 뭐였냐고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 남편은 그 첫 번째 부인에게서 연락이 왔다고 했습니다. 남편이 평생을 모른 척했던 그 딸이 어느새 자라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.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. 내 남편에게 내가 모르는 딸이 있다고? 그것도 결혼할 나이가 된 딸이? 그럼 내가 아이들을 낳고 재롱을 보며 행복해하던 그 모든 순간에 남편은 자기의 또 다른 핏줄을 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. 제 이십이 년의 결혼 생활이, 제 감사의 기도가, 제가 완벽하다고 믿었던 이 모든 것이 거대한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. 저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. 남편이 밖에서 울부짖으며 문을 두드렸습니다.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, 당신을 잃을까봐 무서워서 말할 타이밍을 놓쳤다고 빌었습니다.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눈물도 나지 않았습니다. 제가 배신당한 것은 남편만이 아니었습니다. 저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. 하나님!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 있습니까? 알고 계셨잖아요. 제가 속고 사는 이 이십이 년 동안 하나님은 대체 어디 계셨습니까? 이게 제가 성실하게 믿은 결과입니까? 제 믿음은 그날 밤 산산조각 났습니다. 저는 교회를 나가지 않았습니다. 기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인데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? 성실한 남편, 완벽한 가정, 그 모든 것이 제 우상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우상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. 남편과 저는 한 집에 살았지만 유령처럼 서로를 스쳐 지나갔습니다. 남편은 밥도 먹지 않고 가게 문도 닫은 채 폐인처럼 앉아 있었습니다. 저는 그런 남편을 보며 동정심조차 들지 않았습니다. 그저 원망스러웠습니다. 그렇게 지옥 같은 한 달이 지났습니다. 먼지가 쌓인 제 성경책을 버릴 생각으로 집어들었습니다. 성경책이 바닥에 떨어지며 한 페이지가 펼쳐졌습니다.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였습니다. 주인은 그 엄청난 빚을 탕감해 주었지만 그 종은 자신에게 고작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용서하지 못했습니다. 저는 그 말씀을 붙들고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소리내어 울었습니다. 하나님, 제가 그 종입니다. 저는 제가 완벽한 믿음을 가졌다고 교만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죄인이었습니다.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주제에 저에게 상처를 준 남편의 빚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제가 붙들고 있던 것은 믿음이 아니었습니다. 성실한 남편, 흠 없는 가정이라는 제가 만든 우상이었습니다. 하나님은 남편의 이 끔찍한 비밀을 통해 제가 섬기던 그 우상을 가장 아픈 방법으로 깨뜨리고 계셨습니다. 그날 밤 저는 남편을 불렀습니다. 남편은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. 나는 당신을 용서할 힘이 없다고. 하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하시는 분이라고. 그래서 나는 내 힘이 아니라 그분의 힘을 빌려 당신을 용서하기로 결심했다고. 저희는 그날 밤 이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서로의 죄를 고백하며 붙잡고 울었습니다. 여전히 저희는 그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에 있습니다. 깨진 그릇이 완벽하게 붙을 수는 없겠지요. 남편은 결혼식에 가지는 않았습니다. 대신 그 딸을 위해 그동안 못다한 아비의 도리를 담아 큰 돈을 보냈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저와 함께 모든 것을 상의했습니다. 저는 다시 교회에 나갑니다. 하지만 이제 제 기도는 달라졌습니다. 완벽한 가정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교만한 기도가 아닙니다. 무너진 제 삶 속에서, 깨어진 제 남편의 모습 속에서, 그리고 용서할 수 없는 죄인을 용서하게 하시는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며 오늘도 저는 죄인을 살리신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